오늘은 뭘 해볼까?
お疲れ様です。
늘 고민이에요. 저처럼 스토리 다 민 사람들은 하루하루가 뭘 잡을지가 고민이야. 몬헌이 아직 재미는 있는데 뭘 잡을지가 고민이야. 마치 점심시간에 오늘은 뭐 먹지? 이런 느낌이랄까?
Hmm. Hmm. Hmm.
맘타로트 주간이니까 좀 이제 몰리니 분들 도와주는 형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박치기 이게 안 맞아?
頑張りましょう。
또. 아, 계속 계속 구르네.
注意を。
또 굴러? 야, 징글징글하다. 1패에서 몰리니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게 이런 것 때문이 아닐까. 붙어놨는데 얘가 굴러버려가지고 거리가 벌려졌어. 어떻게든 뛰어가가지고 다시 갔는데 얘가 또 굴러버려가지고 거리를 또 벌려. 근데 그거를 한 다여섯 번 정도로 계속하니까 빡이 치는 거지. 계속 그런 식으로 시간 끌어버리면 이제 딜러도 생겨가지고 2컷이 나지. 짜증이 나지. 나 잠깐만. 나이스. 아, 철갑탄 덕분에 살았네요. 자, 철갑탄은 어떤 몬스터를 잡아도 1인분 이상 하는 무기야, 진짜. 본인 에임만 어느 정도 괜찮다면요, 이제 다 맞춰가지고 기절까지 하니까 국밥이죠, 사실상. 그래서 저는 멀티에서 몰리니 분들한테 철갑 라보나 해보 추천드려요. 그냥 쏘기만 해도 <laughs> 뭐라 하는 사람이 없어. 그게 철갑 라보니까. 그러니까 몰리니 분들 멀티에서 딜을 많이 못할 것 같다 하시면 철갑 라보 하세요. 애초에 철갑 라보 자체가 딜을 하라고 만든 무기는 아니니까 거의 서포터 형식이지. 기절시키고 회복시켜주고 회복탄으로 거의 그런 식이기 때문에 뭐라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철갑 라보 많이 애용하세요. 그러니까 이 맞다.
頑張りましょう。
자는구나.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자, 이럴 때는 언제나 벽에다가
見てください。
이것은 수류탄이요!
빡치기를 깔아주면 되죠. 이게 왜 깼어? 아! 왜 깬 거지? 누가 때렸나? 누가 때린 것 같네요. 날먹이 아니에요, 사실상? 아이고.
나이스. 빠르게 깼죠, 철갑 라보 때문에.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한 분이 <laughs> 죽으셨는데 깨버렸네?
No! God, please, no!
아이고, 이런 조금 불상사가 있죠. 근데 이 사람도 하는 거 보면 몰린이가 아닌 것 같은데?
The Deep Dark Fantasies.
아이고야. 근데 차액분을 일단 하는 거 보니까 몰린이는 아니었어. 솔직히 헐랭 200에서 400도 사실상 할 거 다 한 그런 헐랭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잡고. 아, 복장도 이거 사람들이 은근 모르던데 복장을 벗어야지 복장이 쿨타임이 돕니다. 계속 입고 있으면 쿨타임 안 돌아요. 이건 괜찮다. 됐다. 나이스. 이번 턴에 부서질 거. 아! 아우, 이게 안 맞아? 이건 살짝 안 맞는 게 좀 신기한데? 나이스. 이 사람들도 몰린이들 아닌 것 같은데? 야, 몰린이 <laughs> 멸종했구만 이거. 태도 말고도 맘타로트를 쉽게 잡을 수 있는 무기가 랜스라고 생각하거든요. 간단하게 생각해가지고 진짜 맞을 것 같다 싶은 거는 그냥 막아도 돼요. 굳이 카운터를 안 쳐도 돼. 그냥 막으면 돼요. 카운터로 쳐고. 맘타로트 좋아 죽죠? 어쩔 줄 몰라 하죠 지금? 사실상 몬스터헌터에서 근접무기군에서 가장 단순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Yeah, boy.
Just do it!
이제 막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이제 나라의 힘은 곧 아이들이다. 몬스터헌터 똑같아요. 고인물만 남아있으면 뭐해. 이제 새로운 신규 유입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 몰린이를 많이 보면 따뜻하게 대해줍시다. 게임 못하면 뭐 어때? 우리도 처음부터 잘했던 거 아니잖아. 나 어디 가냐? 잠깐만, 나 여기 아닌데? 돌아서, 돌아서!
도착! 아! 아, 근데 이거 참 걸랜스를 너무 오랜만에 써가지고 이거 기억이 안 나네? 어떻게 하더라? 이건가? 올리고 내리고 치고 장전 올리고 내리고 피피하고 올리고 내리고 후려치고 장전. 아, 그래, 이거였어. 피하고. 지금 예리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조금 달았죠? 그 말은 뭐냐? 딜을 정말 아주 못 넣었다는 소리입니다. 봉추입니다. 예. 어우, 야해.
네. <laughs>
솔직히 이분들이 <laughs> 제 몫까지 딜을 해주셔가지고 나 많이 넣어봤자 15,000 딜 넣었을 것 같은데.
넌 쓰레기. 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
걸랜스 봉인하겠습니다.